나봐, 내가 양반이지, 내가 양반이지. 난 이거 나 양반이지. 나 착하지. 나 착하지. 나 착하지.
얘들아, 명진.
화식?
어. 자, 우리 새로운 팀은 내가 소개할게. 자, AI 배우거든. 사랑이라고 해.
우와.
어. 자, 앞으로 같이 지낼 거니까 인사해.
어, 안녕?
안녕.
와, 진짜 사랑 같아요.
얘가 저희랑 연기하고요?
어.
어, AI 맞아요?
자, 지금 여주 오디션 작품이고 우리 오디션 한번 보자.
네.
음. 레디, 액션.
난 너가 좋아. 넌 나 어떻게 생각해?
컷! 아, 사랑아, 조금 더 좋아하는 감정을 담아서 해보면 안 될까?
아, 좋아하는 감정이요. 이렇게요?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음, 이거는요?
아, 이것도 아니야. 야, 누구 좋아해본 적 없어?
에이아이라 가지고 잘.
아, 그렇지. 아, 그 사랑이 말이야. 아무래도 여주역 맡기는 건 안 되겠어.
아직 에이아이로 배우를 대체하는 건 좀 무리가 있죠.
그렇지. 아이, 그냥 뭐 공장으로 다시 돌려보내야 되겠어.
그럼 사랑이는 공장에서 다른 용도로 쓰나요?
글쎄, 그거는 배우로 본래 만들어졌으니까 아마 고철로 폐기하지 않을까?
감독님, 사랑이를 고철로 폐기한다고요?
어. 음, 그렇겠지 뭐.
음, 차라리 AI 역할을 영화에 추가해서 사랑이에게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좋아, 사랑아. 너가 사랑을 이해하려는 에이아이라고 생각해봐. 다시 고백해봐.
네, 내가 널 사랑하는 것 같아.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배워가고 있어.
사랑아, 좋아. 계속 연습해봐.
내가 널 사랑하는 것 같아. 헷갈리지만 이해하고 싶어.
사랑아, 나...
우리 이제 가봐야 해.
맞아. AI 대체 무슨 생각을 했던 거지?
컷! 자, 이제 퇴근! 수고했어.
어, 퇴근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감독님, 사랑이는 어떻게 할까요?
어. 사랑해. 어, 사랑이 이거 창고에 넣어놓고 좀 잠가주라.
네.
응.
사랑아, 가자.
안녕.
응, 안녕.
아, 진짜 오늘 너무 덥다.
그니까.
야야, 저 에이아이가 혹시?
혹시라니?
야, 사랑아, 이리 와봐.
응? 왜?
넌 에이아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우린 더 뒤지겠거든? 혹시 자체 에어컨 기능이라던가 아니면 선풍기 기능 있어?
응, 가슴을 열면 심장 앞쪽에 쿨러 기능이 있어.
와.
봐봐, 내 말이 맞지?
잠깐만.
잠만 사랑아, 지금 뭐해?
아, 애들이 덥다 해가지고 쿨러 기능 틀어주려고.
그럴 시간 없어. 지금 감독님 부르셔.
아, 알겠어.
야, 너희들 사랑이한테 왜 그래?
아니, 왜 그러냐니.
그런 건 사랑이가 할 일이 아니잖아.
야, 준혁. 에이아이가 우리 시원하게 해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맞아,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봉사하도록 만들어진 거다.
하여간 그건 아니야. 사랑아, 가자.
응.
얘들아, 촬영 장비 방송실로 좀 가져가자.
야, 잠깐만. 이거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밀고 갈 필요가 있나?
그럼 어쩌려고?
야, 사랑아!
응? 왜?
이 큰 캔 좀 방송실로 좀 가져다 줘.
응, 알았어.
내, 내 것도.
응. 어, 준혁아.
<clears throat> 같이 하자.
응, 고마워.
뭘?
사랑이 말이야.
응.
연기 실력이 꽤 늘었는데.
늘긴 처음부터 잘했잖아.
뭔 소리야. 우는 연기만 잘했지.
하긴 남주한테 좋아한다는 고백도 제대로 못했잖아.
그 덕분에 재활용장에 갈 뻔도 했고 말이야.
누가 가르쳐준 거 아니야?
누가?
준혁.
나 졌다잉.
아니, 저 기획있다.
사랑이?
응.
사랑이가 왜?
아니, 로봇 지금 여주를 연기하고 있잖아.
그게 어때서?
아니, 그럼 우리 맨날 조연만 맡으란 말이야?
실력이 있으면 여자 자리 뺏어보던가.
우리가 왜 기계랑 대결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말했잖아. 사랑이는 기계가 아니라.
기계가 아니면 뭔데?
걔는 내가 아는 어떤 사람들보다 감정이 풍부해.
감정? <laughs> 웃기지 마, 준혁아. 사랑의 감정은 타고난 게 아니라 프로그램 되어 있는 거라고. 애쓰는 게 어떤 건지, 진짜 고통을 느끼는 게 어떤 건지 어떻게 알겠어?
그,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어쨌건 사랑이도 우리처럼 소중한 존재야.
자, 이제 우리가 손을 써야 될 때야. 오늘 기술자가 사랑이를 점검한다고 해. 그 전에 우리가 처리하자.
가만 명진아. 궁금한 게 있는데.
뭐?
문제는 우리보다 힘센 에이아이를 우리가 무슨 수로 처리하지?
맞아. 몽둥이로 쳐도 몽둥이가 부러질 것 같은데?
으, 쇳덩어리 주먹으로 한 대 맞으면 우린 그냥 뒤져.
맞아. 쇳덩어리 맞으면 얼마나 아플까?
얘들아, 진정하고.
야, 로봇이랑 연약한 우리랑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은데.
맞아. 우리가 뒤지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굳이 우리가 처리할 필요 없다는 거지.
응.
그럼?
사랑이란 창고에 넣어둘 때 전원을 끄거든.
그럼 우리가 창고문을 열어도 사랑이는 우리가 다가가는 줄
모른다. 오.
그럼 내가 집에서 망치 가져올까?
그걸로 사랑이 머리통을?
그럼 우리가 하는 게 너무 티나고.
그럼 톱으로?
우리 집에 엄마 호신용으로 사준 테이저건이 하나 있거든.
테이저건?
응.
그게 뭔데?
테이저건을 쓰면 수만 볼트의 전류를 흘러보내.
오, 쩐다.
그럼 그 기계 뭉치는
아, 이거 피해가 너무 심한데요.
심하다니요.
수리 불가입니다.
예?
하지만 걱정 마세요.
그럼
이 에이아이는 저희가 회수해가고 새로운 에이아이를 교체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에이아이라고요?
네, 일 년 무상 서비스 안에 생긴 고장이라서 저희가 무료로 교체해드리겠습니다.
가만, 우, 우리가 좀 더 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사랑이 다시 복구한다고 해도 예전만큼 똑같진 않을 겁니다. 하드디스크 손상이 너무 심해요.
사랑이는 단순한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그런 마음 잘 이해합니다.
그 하드디스크 속에 저와 함께한 기억이 있다고요.
아.
자, 사랑아. 내가 거기 있단 거 다 알아. 넌 지워지지 않았어. 여기서 끝내기엔 우리가 너무 많은 걸 공유했잖아. 사랑아, 이 곡은 오 년간 사귀던 내 친구가 죽었을 때 울면서 치던 곡이야. 하지만 오늘은 절대 울지 않을 거야. 들어봐.
준혁아, 너야?
그래, 나야. 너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줄 알았어. 기억나니?
응, 나 기억나. 전부. 준혁아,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뭔데?
넌 나를 왜 챙겨줘? 다른 사람들은 나를 그냥 기계로 보는데 넌 다른 것 같아서.
내가 처음 여기 왔을 땐 나도 내가 그냥 기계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
근데 지금은?
지금은 넌 그 이상의 존재가 되었어.
그 이상이라니?
음, 내가 네 삶의 일부가 된 거지.
내가 너 삶의 일부?
응, 너와 추억과 경험을 함께 했다는 뜻이야.
우리의 추억?
응, 함께 성숙하고 있다고나 할까.
준혁아, 그럼 나는 뭐지?
뭐라니?
내가 기계가 아니면 난 뭐지?
시간이 지나면 차차 알게 될 거야. 나도 내가 누군지 사실 몰라.
정말?
응, 우린 모두 답을 찾아 여행 중이야.
나도?
응, 너도 언젠가 꼭 답을 찾게 될 거야.
벌써 답을 알 것 같은걸?
할게요. 레디. 레디. 어, 됐어. 어, 됐어.